뭔가 쓸데 있을 것 같은 잡다한 정보통, 여기는 잡다 포털. 안녕하세요. 다락방의 화요일 코너 잡다 포털의 DJ 김서연입니다. 여러분, 요즘 낮에는 정말 덥죠? 그런데 또 밤엔 춥고 일교차가 엄청나다 보니 옷 입을 때도 고민되지 않나요? 얇게 입으려니 뭔가 저녁이나 밤에 추울 것 같고, 그렇다고 또 뭘 걸치면 나중에 더워서 짐 생기는 느낌이고, 저는 아침마다 그런 고민으로 하루를 시작하네요. 오늘 잡다 포털 환절기도 훅 날려보낼 정도로 재밌고 알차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싸이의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오늘 잡다포털에서는요, 스타일, 그러니까 패션이나 뷰티 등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해요. 사실 이번 화는 조금 제가 불안합니다. <laughs> 앞에서 재밌고 알차게 진행하겠다고 당당하게 말하긴 했는데 제가 아는 게 아무것도 없다 보니 열심히 준비를 하긴 했는데 정보가 부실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드네요. 그래도 이번에 소개할 팁들이 꼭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잡식인 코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허각 정은지의 짧은 머리. 잡다 포털 메인 코너 잡식인 시간입니다. 패션 관련해서 하나, 그리고 뷰티 관련해서 하나, 총 두 가지 정도 알아보려고 해요. 그럼 바로 첫 번째부터 알아볼까요? 뭐 입을지 궁금한 당신, 쇼핑몰 모음 앱을 이용해보자. 와, 이거는 제가 다른 분들께 팁을 받아서 소개를 드리는 건데 정말 뭐가 많더라고요. 일단 저는 맨날 트레이닝복만 입고 다녀서 이런 게 있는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럼 몇 가지만 알아볼까요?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는 에이블리라는 앱인데요. 이제 여자분들이라면 한 번씩은 들어봤을 앱이죠. 인스타마켓 등 일반인이 운영하는 스토어를 한 번에 모아두었다고 합니다. SNS 같은 데 보니까 에이블리라는 앱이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원인 중 하나라고 하네요.
두 번째는 지그재그입니다. 2600개가 넘는 여성 쇼핑몰을 총망라했다는데요. 그만큼 다양한 옷이니까 뭔가 자신한테 맞는 스타일도 여러 가지 찾을 수 있겠죠. 세 번째는 옷잘남이라는 앱인데요. 줄임말이겠죠? 옷을 잘 입는 남자? 이런 건가? 아무튼 남성 쇼핑몰 모음 앱 중 제일 대표적인 앱이라고 합니다. 이제 네 번째인 스타일룩도 남성 쇼핑몰 모음 앱 중 하나인데요. 쇼핑몰뿐만 아니라 코디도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앱은 스타일쉐어라는 앱입니다. 그런데 스타일쉐어라는 앱은 쇼핑몰 모음 앱은 아니고 SNS 플랫폼인데요. 이용자들이 스타일링, 메이크업, 패션 아이템 등을 직접 소개하고 공유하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본인이 직접 옷 입은 걸 찍어서 올려도 되는 등 거의 패션 특화 SNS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가끔 남자분들의 메이크업이나 스타일 이런 정보도 올라온다고 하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럼 두 번째 팁 알아볼까요? 피부관리, 남녀 상관없이 기초화장은 철저하게. 기초화장은 사실 여자분들이라면 좀 철저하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물론 저는 너무 안 해서 부모님한테 혼나기도 해요. 저는 로션만 바르는데 알고 보니까 여러 가지 많이 바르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좀 필요한 것 같기도 해요. 저도 지금 볼 쪽이 많이 건조해져가지고 뭔가를 조치를 좀 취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먼저 첫 번째부터 차근차근 보도록 할까요? 토너, 에센스, 로션은 웬만하면 다 발라줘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순서가 있기 때문에 순서에 유의해서 발라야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는 요즘엔 필수죠. 특히 이제 해도 햇빛? 해라고 해야 되나? 햇빛이 좀 강렬해져서 반드시 발라야 할 것 같더라고요. 자외선에 피부가 그대로 노출되면 나중에 기미가 생길 확률이 높다고 해요. 기미는 잘 안 빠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생기도록 예방을 해야겠죠? 특히 피부가 까무잡잡하신 분들보다 피부가 하얗신 분들 자외선 차단제에 더 꼼꼼하게 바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바르기 힘드신 분들도 가끔 계세요. 저도 그 끈적끈적한 느낌이 싫어서 사실 바르기 싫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뿌리는 선크림이라던가 되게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남자분들의 기초 화장 얘기를 할 건데요. 남자분들은 남자 전용으로 기초 화장품이 나온다고 해요. 그걸로 피부 건강 꼭 챙기시길 바랄게요. 이제 남자랑 여자는 피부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애초에 화장품 자체도 남성 전용으로 나온 거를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면도를 자주 하실 텐데 면도를 자주 하게 되면 피부가 자극을 많이 받는데요. 그래서 그럴 때는 스킨 등으로 진정시키면 좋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시사토크 코너로 넘어가 볼까요? 노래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자이언티, 씨잼, 레디, 서출구의 신사, 그리고 다비치, 씨야, 티아라의 여성시대.
시사토크 어떻게 생각해? 오늘은 주제가 스타일인데 청소년들의 화장과 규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요즘엔 교칙도 많이 약해질 정도로 화장이나 두발, 교복 규제가 좀 많이 없어지는 추세라고 합니다. 저희 동생도 중3인데 치마 규정이 무릎 위로 10cm거든요. 저희 때만 해도 무릎 반까지였으니까 엄청 완화된 거죠. 심지어 두발 규정은 아예 없어졌고요. 화장도 50% 이상의 학생들이 초등학교 고학년에서 중1 사이에 시작한다고 합니다. 제가 고3만 해도 화장 안 하는 사람은 저 포함 고작 두세 명? 그 정도였거든요. 학부모들이나 교육청 쪽은 오히려 이런 걸 우려하죠. 뭐 학업에 방해된다, 학생들끼리의 금전적인 서열을 나누게 된다 등. 하지만 그런 규정은 청소년에 대한 억압이라는 주장도 적지 않게 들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해요. 이번에 제가 왜 시사토크 주제를 중고등학생으로 맞췄냐면 여러분들도 작년, 재작년, 뭐 오래되어봤자 5년 전? 그 정도만 해도 대부분이 고등학생이었을 겁니다. 그 당시는 당사자니까 아무래도 거의 모든 분들이 학교의 규제에 불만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대학생이 되면 뭔가 그런 분들 가끔 있잖아요. 대학생이 돼보니까 화장하고 교복 줄여 입거나 파마한 애들 보이면 아, 좀 그렇다? 라는 인상을 가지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화장을 한다고 해서 인성이 나쁜 학생인 것도 아니고. 그래서 지금 대학생의 시선을 가진 여러분들에겐 이런 게 이제 어떻게 보일지 궁금합니다. 그럼 시사 토크는 여기서 끝내고 노래 한 곡 듣고 코너 끝내도록 할게요. 제시제이, 아리아나 그란데, 니키 미나즈의 Bang Bang.
Got a body like an hourglass, but I can give it to you all the time.
She got a booty like a Cadillac, but I can send you into overdrive. Oh. Been waiting.
오늘의 잡다 포털 어떠셨나요? 사실 이번 주제는 제가 너무 어려웠어요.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정보를 받아서 공유하는 방송이긴 하지만 PD도 몇 가지를 알아야 유익한 정보 방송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제가 <laughs> 패션이고 뷰티고 뭐고 아무것도 관심이 없으니까 팁 모으는데 조금 오래 걸렸네요. 이번 방송은 좀 그래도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이제 날도 더워지는데 여름옷도 사고 할 시기잖아요. 이번 방송을 참고해보는 것도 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는 석가탄신일이라서 잡다 포털은 한 주 쉽니다. 아, 저만 아쉬운 건가요? 그래도 그 다음 주에 바로 만나니까 시험 기간 때만큼 오래 안 기다리셔도 될 겁니다. 그때는 건강이라는 주제로 라디오 진행할 거고요. 아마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알고 계시는 팁, 정보 같은 것들 많이 받아요. 010-3126-7932 번호로 문자 주시거나 다우미디어센터 페이스북 홈페이지에 메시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곡과 함께 잡다포털 9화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다비치, 시아, 티아라의 원더우먼 보내드릴게요. 지금까지 박민주 대체 PD, 정은수 엔지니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제작과 DJ를 맡은 김서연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함께 이야기는 못할 것 같고 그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제발.
남자이니까 그깟 이별쯤 그깟 눈물쯤 얼마든지 부딪혀도 괜찮아. 엣지 있는 핸드백을 메고.